한 새 연구에 따르면 뇌는 매일 수백 개의 새로운 뉴런을 계속 생산해낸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노인들에게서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신경 발생이라고 합니다. 콜롬비아 대학의 과학자들은 사망한 시점이 십사 세에서 칠십구 세인 스물여덟 명의 사망한 사람들의 뇌를 조사하여 연령이 뉴런 생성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내려고 했습니다. 연구팀은 발달의 다양한 단계에 있는 뉴런의 출현을 조사했습니다. 여기에는 줄기세포, 중기 전구세포, 성숙 뉴런 및 새 뉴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연령과 관계없이 유사한 수의 신경 전구세포와 성숙 뉴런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실로 인간의 뇌는 나이가 들어도 뉴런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는데요. 그러나 지난 삼월 캘리포니아 대학이 출판한 또 다른 연구는 성인의 새 뉴런 생성은 탐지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하는 바람에 아직도 결론을 내리기에는 이르겠네요.